금께 여그가 어딘지 아시겠는가?
지리산 자락 끄트머리 남원 주천면에 숨어있는 보석 같은데 바로 구룡계곡이어라잉.
이름도 거시기 구룡이란디 그 뜻이 뭐냐 하면 하늘에서 9마리 용이 내려와 놀다 갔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데요.
음력 4월 초파일 되면 용들이 폭포마다 한 마리씩 턱 앉아갖고 물장구 치고 논다 하더라잉. 얼마나 신령한 동네인가 생각해봐라잉.
계곡 따라 쭉 걷다 보면 맑은 물에 발 담그고픈 생각이 절로 나고 절벽 사이로 흘러내리는 물줄기는 그냥 그림이란께.
실제로는 12 폭포가 있다 카드만 예전엔 숫자 중 제일 큰 숫자가 9라서 구룡이라 부른 거요.
남원 팔경 중에 으뜸가는 제일경이라는디 이 말이 허튼 소리가 아니어라.
초록 숲그늘 아래로 바람 솔솔 불어오고 발밑엔 계곡물 졸졸 흐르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아따 세상 시름이 다 씻기는 기분이요.
가까운 호경마을에서 시작해서 고기마을까지 약 4km쯤 되는 이 길, 지리산 품에 안겨 걷는 이 맛 한번 와보면 자꾸 생각날 거여잉.